오늘 아침에 나눌 말씀은 나실인의 서원을 이제 해지할 때 그때도 규례가 있다라는 거, 그걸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실인은 스스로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그런 사람을 나실인이라 그러죠. 나실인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평생 나실인이 있습니다. 그는 날 때부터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나실인입니다. 예를 들어 그 부모가 나실인의 서원을 하면 그렇게 되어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사무엘이나 또는 삼손이나 이런 사람들은 평생 나실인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가 기한을 정하고 나실인의 규례를 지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예를 들면 뭐 이 한 해 동안에 내가 나실인으로 하나님 앞에 서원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쓰겠습니다. 그렇게 어, 기한을 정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 나실인의 기한이 끝나면 일상으로 돌아가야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고마 뭐 나실인 교례 끝나고 나면 그냥 흐지부지 막 자기 어, 일상으로 돌아가 버리고 다음 날부터 뭐 포도주 마시고 근하게 취하여 다니고 다음 날부터 뭐 머리 이쁘게 깎고 그렇게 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네 가지 제사를 드리게 합니다. 번제를 드리고, 번제를 드리는 건 뭡니까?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다, 온전히 자신을 드리겠다, 태워드리는 제사가 번제이죠. 그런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합니다. 나실인은 끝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이런 믿음 참 하나님 앞에 귀함이 되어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에 어떤 특별한 날, 무슨 특별 기도회를 하고 특별한 모임을 하고 또 주일 그날만 귀한 것이 아니라 일상에 있는 날도 하나님 앞에 귀하고 일상에 있는 날도 너무너무 복되다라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되어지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제를 드리게 합니다. 소제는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인데 감사의 제사이죠. 하나님 앞에 그 나실인의 기간을 잘 보낼 수 있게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지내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늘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수 있는 그는 정말 은혜를, 더 놀라운 은혜를 힘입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지겠죠. 감사의 예물을 주 앞에 올릴 수 있다라는 것 참 귀합니다.
다음에 세 번째 드릴 것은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드려요. 아, 하나님과 화목하기를 원합니다. 또 백성과 화목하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나실인의 규례를 지키면서 하나님하고 화목했습니다. 근데 나실인이 끝날 때 왜 화목하기를 원하겠습니까? 나실인은 끝났지만 사람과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진 그 어떤 날들, 그러니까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먹지 않고 시체도 만지지 않고 구별된 날은 끝났지만, 그러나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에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라. 아이고, 막 끝났으니까 이제 나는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다. 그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아니고 주님을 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더 나가기를 원합니다. 찬송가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전보다 더 사랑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 때 특별한 어떤 날들을 정해놓고 금식을 하고, 특별한 날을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특별 기도를 하고, 끝났으니까 됐다 아니고 이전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게 참으로 복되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속죄제를 드리게 합니다. 아, 나실인이 되어서 어, 구별되어졌는데 무슨 속죄제냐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구별되어져도 부지불식 중에 잘못을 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금식하다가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아침에 커피 한 잔 한 모금 마시다가 생각해 보니까 아이고, 나 오늘 금식인데, 그 생각이 들 때가 있죠. 인간은 다 그렇습니다. 연약하고 그렇습니다. 저도 그럴 때가 있어요. 내가 이 한 주간은 하나님 앞에 어, 아침 금식을 하며 기도를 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새벽에 습관처럼 와서 아우 왜 이렇게 졸리냐 하면서 커피 한 잔 이렇게 커피 한 잔 들어 한 모금 마시다가 생각해 보니까 아이고 나 금식인데, 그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그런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속죄의 제사를 지내면서 하나님, 내가 나실인으로 살게 하신 것 감사한데 그러나 연약함 많습니다. 그런 고백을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실인은 끝났지만 어, 하나님 앞에 제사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회막문 앞에 나오게 하니 이게 참 하나님 앞에 귀한 부분이 되어집니다. 왜 나실인 서원을 합니까? 주님을 잘 섬기려고 하는 거예요. 왜 나실인 서원을 합니까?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하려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잘 안 되어질 때에도 아, 그래도 더 믿음으로 하는 것이 나실인의 서원이라, 서원을 끝날 때 예배하고 서원을 끝날 때 더 믿음으로 나가기를 원하는 것, 그게 하나님 앞에 아름다움이 되겠다라는 걸 그렇게 말씀하여 주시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 나실인의 서원이 끝나고 난 뒤에 다시 나실인의 서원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나실인의 서원을 해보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 삶을 살아보니까 그게 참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다시 이제 나실인의 삶을 살아가는 거, 아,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도 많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나실인으로 서원하는 것도 귀하고 나실인의 서원을 해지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귀합니다. 그러니까 유시유종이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 아, 처음 시작할 때 그 마음, 나는 하나님 앞에 나실인으로 살겠습니다. 이것도 귀하고, 나실인이 끝났을 때 하나님 나를 돌아봅니다. 다시 시작되는 삶 가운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믿음도 너무너무 귀하다라는 것입니다. 예배에 올 때 믿음과 예배를 마치고 나갈 때 믿음이 똑같은 믿음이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음에 이제 제사장의 축복 기도를 말씀합니다. 제사장에게는 세 가지 축복 기도를 하라. 하나님이 지켜주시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이 평강을 주시기를 위하여 기도하라. 누가 꼴보기 싫은 사람이 있으면 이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게 귀합니다. 하나님, 그 인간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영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사람에게 평강을 주세요. 그러면요, 틀림없이 그게 그 사람한테는 안 맞거든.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런 기도가 다 나한테 오는 것입니다. 속이 상해가지고 하나님, 가다가 그냥 그 인간이 개똥이나 밟고 소똥이나 밟아 미끄러지게 해주세요. 아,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 보니까 그 인간보다, 아니 나보다 그 인간이 더 괜찮은 인간이요. 그러면 그 저주가 내 머리로 돌아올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가다가 소똥에 미끄러지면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지켜주심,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주심, 하나님의 평강 베풀어 주심, 그래서 주님께서 원수를 위하여 축복하라, 그것이 그 머리에 숯불을 쌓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모든 일에 축복하고 모든 일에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삶을 살면 하나님 앞에 이 모든 부분이 아름답고 복되겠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그런 부분입니다. 나실인을 시작할 때에도 경건하게, 나실인을 마칠 때도 경건하게, 또 모든 사람을 대할 때에도 축복하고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면 하나님의 복과 은혜가 풍성하게 넘치는 복 있는 인생, 아름다운 인생이 되어질 줄 믿으며 그런 선한 믿음의 싸움을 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구별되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나신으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로 축복하는 사람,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사람 되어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주님 앞에 우리 같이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시간 두 손 들고 주여 한번 하고 같이 기도 올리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긍휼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도와주셔서 구별된 거룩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